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친구 중고차 프렌즈 이재훈 프렌즈입니다. 제작! 아, 항상 혼자예요. 왜냐? 영상을 찍어주시는 이덕우 대표님이 카메라를 들고 있기 때문이죠. 저희는 항상 둘이 함께 합니다. 오늘은 어떤 차량을 준비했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시죠. 아우, SM6. 저 이 차 나왔을 때 진짜 깜짝 놀랐어요. SM 하면은 보통 내구성이 굉장히 좋고 이런 소모품에 들어가는 돈이 없어서 오래 탈 수 있는 차로 유명했지만 외형이 그렇게 이쁘진 않았었죠. 여태까지 SM3라든지 SM5라든지. 하지만 SM6, QM6 외형을 보고 진짜 놀랐습니다. 이런 내구성과 외형 디자인까지 두 마리 토끼를 모두 다 잡은 그런 르노삼성에서 나온 진짜 야심작으로 이제 나왔죠. 그래서 굉장히 판매량도 높았고요. 이 차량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좀 이따가 한번 둘러보시고 하시고요. 자, 그러면 중고차 프렌즈 붙여서 시작합니다. 파이어!
You're a rolling stone, but I'm a cannonball.
아, 외형 한번 둘러보셨는데 외형이 진짜 이쁩니다. 게다가 이제 프랑스의 특성상 이 코너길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도 핸들링이 예술이에요. 진짜로 돌리면 돌리는 대로 진짜 깔끔하게 돌아갑니다. 자, 그러면 이 차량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르노 삼성 SM6 2.0 GDe LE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2016년 8월에 등록이 됐고 주행거리를 21,000km. 뭐 그냥 고급스러워서 그런지 모셔놓으셨나요, 차를? 굉장히 지금 주행거리가 짧아요. 그래서 엔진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제일 좋은 점은 신차 AS가 남아있다는 점이겠죠. 그리고 이제 연료는 가솔린, 색상은 블랙 바디를 띈 이런 블랙 색상입니다. 검정색이고요. 변속기는 당연히 오토, 배기량은 2000cc입니다. 차종은 중형차로 들어가고요. 이 차량이 처음에 신차가가 출고됐을 때 2,795만원에 출고가 됐다가 여기다 이제 열선 스티어링 휠, 이제 열선 핸들이죠. 그리고 하이패스 ECM 룸미러, 그리고 매직 트렁크. 매직 트렁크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보통 뭐 전동 트렁크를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매직 트렁크는 그게 아니죠. 아유, 이따 보여드릴게요. 깜짝 놀라실걸? 그게 42만원 추가돼서 총 2,837만원.
거의 3천만 원에 육박하게 차량을 뽑으셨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받는 금액은 여기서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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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낮게 낮게, 가격은 낮게, 품질은 높게, 좋은 차 가져가라고. <laughs> 네, 저희는 1789만원, 1789만원에 책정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랑 같이 외형 먼저 보시죠. 따라오시죠. 잠깐 지금 저쪽에 차가 지나가서 시끄러울 수 있겠네요. 외판은 깨끗합니다. 일단 저희가 광택을 내지 않은 상태예요. 광택을 내지 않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먼지가 있다라는 점은 감안을 해주시고요. 본네트 깨끗하고요. 그 밑쪽으로 굉장히 입체적으로 잘 만들었어요, 라인을. 예전에 이런 모델 절대 아니었죠. 이거 빨려 들어가겠네요. 이 SN 르노삼성 로고가 있고요. 밑에 그릴도 아주 멋있죠. 그릴이 이제 나중에 이쪽이 이제 데이라이트가 나와요. 이쪽 이렇게 이쁘게 나오는데 그쪽까지 잘 이렇게 몰딩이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밑쪽 라인 깨끗하고요. 밑에 범퍼 라인 동일하고요. 이게 바로 데이라이트죠. 이쪽에서부터 시작되는 이렇게 매눈같이, 어우, 이게 아주 주행하실 때 예술입니다. 본인이 타실 땐 잘 모르겠지만 옆차 뒷차 옆차 앞차는 알아. 저거 이쁘다 이런 식으로. 일단 깨끗합니다. 흠잡을 건 없어요. 자, 이쪽도 뭐 사이드 미러도 동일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한 75% 정도 남았고, 휠 상태 아주 깨끗하죠. 어우, 휠도 이게 18인치 휠이네요. 굉장히 큽니다. 자, 따라오시고 운전석 또한 깨끗하고요. 제가 일단 휜 곳이나 어디 문콕 있나? 없어, 없어, 오케이. 자, 이쪽도 문을 쾅 닫고 쾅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이쪽에도 기스가 있는데 깨끗합니다. 없어요. 따라오시고 뒤쪽도 동일하고요. 스크래치는 눈에 보이는 스크래치는 없네요. 아, 이거 펄 들어갔네요. 블랙, 그냥 블랙이 아니라 펄이 들어갔어요. 어쩐지 빛을 받으니까 반짝반짝해서 이쁜데 하면서 봤더니 펄이 들어갔습니다. 어우, 블랙 펄, 블랙 펄. 자, 뒤쪽 휠 상태 깨끗하죠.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동일하고요. 그리고 후미등이 어우 멋있습니다. 딱 가운데 이어지는 곳에 이 로고가 박혀져 있고요. SM6, 그리고 후방 감지 센서. 따라오시면 후방 카메라. 자, 이제 매직 트렁크의 시간입니다. 매직 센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매직 트렁크. <laughs> 사실은 저희가 매직 트렁크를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매직 트렁크를 많이 안 써봤습니다. 왜냐, 거의 뭐 있어봤자 전동 트렁크 정도? 이 정도였는데 왜 매직 트렁크냐? 짐이 많습니다. 발을 센서를 찾을 필요가 없어요. 톡 차주세요. 와우 와우 이렇게 효과음 낼 건데 이게 바로 매직 트렁크죠. 이것입니다. 이것. 이게 바로 매직 트렁크. 한 번 더. 어머, 아, 이 집에 어떻게 이거 누가 나 들어줄 사람, 여보 이것 좀 열어줘 할 필요 없어요.
따라라라. 전동이 또 따라올 수 없는 게 매직이겠죠? 저는 이랬어요. 왜 매직이 들어가냐, 그냥 다 르노삼성에서 만든 거 아니냐 전동인데, 아닙니다. 이래서 매직인 거예요. 자, 가까이 오시고요. 가까이 오시면은 차량을 진짜로 아껴 쓴 티가 나죠. 깨끗하고요. 이쪽 비닐도 안 떼셨어요. 비닐도 안 떼셨고, 여기 이제 볼 안에는 코일 발판이 있고 여기는 또 이제 그릴 발판이 있네요. 그래서 발판을 두 개 이제 뭐 어떤 걸 사용하시든지 뭐 본인께서 맞는 걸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 털이개 있고요. 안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공구 패키지가 그냥 새것 상태로 들어있죠. 아유, 매직 트렁크. 그래, 효자다 효자야. 자, 그리고 오른쪽에 이렇게 GDE 적혀 있고요. 뭐 이제 주차 뭐 후방 감시에서 아까 말씀드렸는데 그 라인부터 따라오시면 어디 흠잡을 곳이 있나 없나. 깨끗하네요. 야, 이거 잘 갖고 왔다 차. 여기 휠도 진짜 깨끗하죠. 오우, 아주 그냥 저희 중고차프렌즈 밑에 있는 직원분들이 열심히 일을 잘 해주시네요. 따라오시고요. 이 일반 그냥 검은 블랙 색상이었으면 조금 이게 멋있지 않았을 수도, 혹은 나이든 뭐 회장님 뭐 이런 좀 중년의 멋스러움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거기에 이런 은색 실버 색상의 몰딩이 들어갔기 때문에 굉장히 좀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런 장점이 있는 디자인입니다. 일반 all black은 아닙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멋있죠. 자, 오른쪽으로 따라오셔도 어우, 뭐 없습니다. 없어요. 깔 곳이 없어요. 일단 흠잡을 곳이 없습니다. 휠 상태도 깨끗하죠. 하지만 여기 끝에 조금 오른쪽 앞자리만 요 정도의 휠 기스 그거만 있네요. 오, 완벽! 퍼펙트! 오, 아주 좋은 차 잘 잡으셨습니다. 원무 차량 최고. 자, 그러면은 이제 본네트 열어서 엔진 소리 한번 들으시고, 그리고 실내 내부 옵션 설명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갑시다. 매직 SM6 GO! 자, 저희 SM6 매직. <laughs> 자, 본네트를 열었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아직 광택을 내기 전 차량이라 실내 클리닝도 안 돼 있어요. 그래서 간단한 오일량 체크라든지 뭐 냉각수, 워셔액 이런 거, 그리고 엔진 상태 보일 수 있겠는데요. 일단은 엔진 오일량과 오일색 체크. 어우, 야, 이거 오일량 충분하죠. 오일색 오, 깨끗합니다. 엔진 오일은 그냥 안 가셔도 돼요. 주행하시다가 한 7,000km 정도 주행하시다가 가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요. 냉각수도 꽉 보충이 돼 있고, 워셔액은 뭐 그냥 이거 다이소 가도 1,000원에 파는데 뭐 저희가 항상 넣어드립니다. 냉각수와 워셔액은. 그리고 이제 이 차량의 엔진 상태 한번 들으셔야겠죠. 잠깐 옆에 차가 지나가더라 조금의 소음이 있었네요.
와, 진짜 조용해. 진짜 조용. 와, 완전 조용해요. 이 차 같은 경우에 뭐 많은 조용한 차들도 시동을 걸었을 때 많은 조용한 차들도 들어봤지만 이 차 같은 경우에 진짜 조용하네요. 르노 삼성 차 잘 만듭니다. 자, 가까이 오시면은 엔진 떨림 상태는 없습니다. 왜 제가 손을 한번 올려서 보여드릴게요. 비닐 장갑을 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떨림이 없는 상태가 보이죠? 이 GDe 2.0 엔진을 쓰고 있기 때문이겠죠. 자, 그럼 엔진 상태는 진짜 최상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안쪽으로 들어가셔서 실내 내부 옵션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우, 조용하죠. 갑시다, 내부로. 자, 이제 저랑 같이 실내 내부 옵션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저희가 이 영상을 보시는 분께 이 좀 정확하게 보여드리려고 좀 지금 안에서 막 꼼짝꼼짝 고생을 했는데 그건 방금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일단 ECM 룸미러와 하이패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ECM 룸미러, 왼쪽에 하이패스, 그리고 블랙박스 기본으로 달려있죠. 이것 때문에 저희가 헷갈렸어요. 이게 지금 그 블루투스 와이파이가 이제 페어링 해가지고 이 핸드폰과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비게이션은 따로 장착이 되어 있지 않지만 핸드폰으로 연결을 하셔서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편하게. 핸드폰을 따로 뭐 이렇게 USB 잭이나 꽂지 않으시고 그냥 페어링으로 연결을 하셨으면 되는데, 저를 한번 봐주시면 이게 S링크라는 앱에서 S링크라는 앱을 한번 다운 받으시고 이제 티맵 링크라는 앱을 다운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그 S링크, 티맵 링크 이렇게 다운 받으셔서 실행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내비게이션을 쓸 수 있죠. 그리고 후방 카메라 깨끗하죠. 어우, 되게 화질 되게 좋다. 좋고요. 공조기 이제 오토 에어컨 달려 있고요. 왼쪽에는 열선 시트, 보조석도 열선 시트가 왼쪽 오른쪽 한번 켜볼까요? 왼쪽 오른쪽 둘 다 이렇게 온도 조절도 되죠. 그리고 좋은 거는 여기 무드등도 있어요. 지금 파란색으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파란색 무드등이 운전석과 보조석에 둘 다 들어있네요. 자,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이게 갑자기 대시보드 쪽도 이게 무지개색으로 이렇게 반짝반짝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뻐요. 아우, 깔끔하네요. 키가 그리고 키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심플하고 차색과 동일하네요. 이 실버 색상과 블랙 색상의 크롬이 딱 들어있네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핸드폰 여기다 잠깐 올려놓을게요. 여기 전자파킹, 오, 컵홀더도 이렇게 보기 싫을 때는 딱 닫아놓을 수가 있네요. 깨끗합니다. 이제 핸드폰이래. <laughs> 헤드라인으로 오시면요, 여기 이제 cruise wheel control, steering wheel 리모컨, 그리고 이게 스티어링 휠 리모컨이 달려 있네요. 자, 당연히 아까 스마트 키 스타트 버튼 그냥 버튼식으로 돼 있죠. 여우, 열선 핸들도 있습니다. 아이고, 포커싱이 얍, 잡혀라 잡혀라 포커싱. 여기 열선 핸들 버튼이 있고요. 자, 왼쪽으로 보시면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도 달려있죠.
오, 일단 실내가 뭔가 좀 미래지향적인 좀 테크놀로지한 그런 느낌을 만들었네요. 시트도 그냥 시트면 불편하겠죠. 아, 한숨 자고 가야겠다. 전동 시트가 달려 있습니다. 아주 좋네요. 아, 이거 제가 볼 때는 steering wheel 리모컨이 이 오른쪽에 달려있는 이게 steering wheel 리모컨이고요. 이 왼쪽에는 이게 지금 cruise control 같네요. 맞나요? 보통 SM이 이쪽에 달려있더라고요. 이 볼륨 조절이라든지 이게 이쪽은 cruise control 같은데요. 맞네요. 자, 그러면 가죽 시트 상태 한번 보시고, 시트 상태 깨끗하고요. 뭐 딱히 스크래치 난 곳이나 이런 곳은 전혀 없네요. 주름진 곳도 거의 없고요. 그리고 발판도 코일로 돼 있네요. 뒷좌석 한번 보시고요. 뒷좌석도 깨끗하죠. 시트 상태 찢어진 곳, 오염된 곳 전혀 없고, 요것도 이제 영유아 시트를 다실 때도 SM 같은 경우는 이 ISOFIX로 나오더라고요. 그 요즘 건 거의 다 그렇겠죠. ISOFIX. 그리고 오, 요 뒷좌석 열선 시트! 뒷좌석 열선 시트. 오, 있네요. 없는 줄 알았는데, 야, 이거 짠. 뭐 이거 옵션 다 있네 이거. 어우, 차 잘 잡았네요. 자, 그럼 마무리 멘트 합시다. 뿅.
Ladies and gentlemen, step right up for another amazing banger by Lex Blaze and Dirty Paul. Touchdown at Heathrow, DP and me, bro. About to hit the club and turn the shit to a freak show. Look through the peephole, everybody geek, yo. Need to get girl with an extremely deep C6 midgets that be fire juggling. Maybe it's just me, 'cause my mind is struggling. Babes, boyfriend is acting like a clown. Know what's going down every time that we in town. Take a look through the peephole, yo, everybody's getting geek, bro. Stop the hate and let them neeks know that we turn the club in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yeah, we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into a freak show.
아, 차가 고급지니까 사람이 틀려 보이네요. 제가 좀 틀려 보이나요? 차 멋있습니다. 그리고 전좌석 열선 시트 안에 풍부했던 실내 옵션, 그리고 테크놀로지한 그런 링크? <laughs> 핸드폰으로 연결해서 그냥 바로바로 볼 수 있는 그런 링크 시스템까지 진짜 뭐 하나 빠질 수 없는 외형 또한 잘 만들었죠. 진짜 르노 삼성이 점점 점점 더 개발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 그런 구시대적인 디자인에서 거기 머물러 있지 않고 이런 안에 실내 내부 옵션, 뭐 무드 등이라든지 안에 이제 멋있었던 대시보드라든지 특이한 외형까지, 뭐 특이하다라고 하기보다는 고급스러운 외형이겠죠. 점점 점점 더 발전을 하고 있네요. 빨리 현기 따라잡아야죠. 우리 국내 실적에서도. 이 차량 같은 경우도 뭐 다른 차량과 비교를 하자면 현기에 비해서는 네임밸류가 오로지 그 단 한 가지예요. 차량은 굉장히 잘 만들었지만 네임밸류가 떨어지기 때문에 다른 똑같은 중형 세단에 비해서 가격이 좀 낮게 책정이 되어 있어요. 오히려 그게 소비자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플러스 요인이 되겠죠. 자, 그러면 저희 중고차프렌즈 SM6는 여기까지 이제 끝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이 영상 보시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십시오. 형님, 누나, 동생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좀 어둑어둑한데요. 영상은 아마 내일 정도에 올라갈 것 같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자, 내일 뵙겠습니다. 충성!